역사한다는 말이 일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많은 일을 해서 많은 열매를 맺는 복된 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만을 위해서 삽니다. 정치인들도 그러하고 경제인들도 그러하고 또 다른 종교인들도 다 거의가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말로는 국민을 위한다고 그래도 이 공천에서 떨어지는 국회의원들 모습을 보세요. 그게 국회의원 직위 때문에 그런 거지 그게 백성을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는데 자기만을 위하여 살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사도께서는 이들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하며 세 사람을 얘기를 합니다. 유스도라 하는 예수, 10절에 아리스다고, 그리고 바나바의 생질 마가, 이 세 사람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시대에 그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아는 성도들 가운데 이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오늘날 양주 지역의 이 덕정 지역의 행전교회 성도들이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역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역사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는 말인데 너무 넓은 광의적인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것을 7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그것을 7대 비전이라고 이렇게 명명했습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는 교회 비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제자를 삼는 제자 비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선교 비전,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가르쳐 세우는 교육 비전, 그리고 그 가난한 자들을 돕는 구제 비전, 그리고 세상을 기독문화로 바꾸고자 하는 문화 비전, 그리고 마지막에 복지 비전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씩 살펴봤는데 오늘은 문화 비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문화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폭이 넓은 말입니다. 이 문화라는 말은 사람이 살면서 이렇게 생겨나는 모든 것들이 다 문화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양식, 그것이 다 문화죠. 추운 곳에 사는 사람들은 옷을 따뜻하게 입게 하기 위해서 몸이 추니까, 그러다 보니까 의복 문화가 달라집니다. 근데 이게 옷을 만들어 입는데도 좀 이쁘고 따뜻하면 좋지 않아요? 그러다 보면 어떤 사람인가 그걸 잘하게 돼 있어요. 옷을 따뜻하게 잘한 걸 보면 그걸 보고 다 따라해요. 그러다 보면은 그게 추운 지방에 사는 의복 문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습득한 것을 공유를 하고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전달해 주다 보면은 이게 아주 완성된 문화로 자리매김을 하죠. 건축 문화도 그러합니다. 보면은 이 추운 데 사는 사람들은 춥지 않도록 집을 따뜻하게 짓죠. 근데 어떤 동네 보면은 바위에 구멍을 뚫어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돌이 좀 무른 동네에 사는 사람들. 근데 돌이 무르니까 그걸 자꾸 파서 그 안에 살아보니까 춥지도 덥지도 않으니까 그래서 사함 같은 바위를 뚫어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도 있어요. 주거 문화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온돌을 사용했어요. 뭐 그것이 어떤 분들은 세계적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이게 불을 때 가지고 이게 불이 그 구들이라는 곳을, 고래라는 곳을 통과해서 구들을 덮여서 그래서 실내 온도를 높이는 건데, 우리는 그게 문화로 자리매김을 했어요. 그래서 그리고 우리는 그 소주 끓이는 그 아궁이에서 나오는 그 불로 인해서 따뜻해진 그 뜨끈한 곳에 누워서 이렇게 지져본 경험들이 있어가지고 그게 또 몸이 기억을 해요. 이런 것들이 주거 문화가 되는 거죠. 결혼 문화, 또 장례 문화 등등 그런 문화들이 그렇게 자리매김을 하게 되고, 그것이 전승되면서 문화로 자리매김을 하게 되는 것 볼 수 있습니다. 유교인들에겐 또 유교 문화가 있고, 이 불교인들에겐 불교 문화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같은 동네에 살아도 또 같은 말을 사용해도 종교가 다르게 되면 문화가 다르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 이 사람을 지배하는 것은 정신인데 그 정신을 지배하는 게 종교입니다.
유교인들은 유교의 교훈을 따라 살다 보니까 이게 부모 공경이 거기는 제일 우선하잖아요. 그래서 부모 공경을 넘어서 가지고 그 죽은 자에까지 제사하게 되고, 그래서 제사 문화가 발달되고, 그리고 제사를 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부수적인 것들이 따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위해서 장례 문화라든가 그리고 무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문화로 남는 거죠. 불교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불교의 교훈에 따라서 정신세계가 달라지니까 그 정신에 따라서 저들이 삶의 여러 가지 양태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불교인들은 살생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고기들도 안 먹는 사람들도 있고, 또 그 사람들은 윤회를 믿으니까 장례 문화도 다르고, 그리고 그들이 입는 옷들도 의복마저도 다를 수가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기독 문화를 갖게 되는데 기독교가 가르치는 가르침을 따라서 삶의 양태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문화가 달라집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제가 열거한 뭐 그 외에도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대표적인 것이 유교, 불교, 기독교죠. 지금은 그 인구 비례로 따지면 자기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불교인, 그리고 유교인, 그리고 기타의 종교가 되는데, 근데 제가 유교도 접해봤고, 왜 그러냐면 저희 주변에 유학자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런 분들을 어려서 접해봤어요. 그리고 절간에 가서 중들, 승려들하고도 얘기를 좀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27살 이후에 50년 이상을 그리스도인으로 40년 이상을 기독교인으로 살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비교해보면, 이 비교해보는 것을 좀 학문적으로 해보면 비교 종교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비교해보면 기독교 문화가 가장 탁월한 것 같아요. 이 기독교 문화가 탁월한 이유가 뭐냐면 그 복음이 탁월한 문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제 그 로마의 죄수로 호송이 되잖아요. 근데 사슬에 묶여서 로마로 호송되는 그 배를 일컬어서, 제가 어느 책에서 봤는지는 기억이 안 났는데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바울 사도 한 사람이 거기 복음의 사람이 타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뭐라고 그랬냐면 유럽의 문화를 싣고 간 배였다고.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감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가져갔고 복음은 문화를 양산하고 그것이 오늘날 유럽의 문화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 과거에 기독교 복음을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문화도 달라지는데, 창세기 1장 28절을 이 문화명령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틀린 그것이 맞는 말이긴 한데 해석에 저는 문제가 좀 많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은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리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바다에 있는 생물들도 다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인데, 근데 이 말씀 중에 땅을 정복하라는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 기독교인들은 우월한 복음을 가지고 있었고 우월한 복음이 저들을 우월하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우월하다 보니까 열등한 국가들을 갖다가 군사력으로 정복해서 복음을 전해지는 것, 이것을 정복이란 단어를 그런 군사적으로 정복하는 것을 방편을 택했어요. 그래서 서구 이 유럽의 국가들이 그 약소 국가들을 많은 나라를 식민지화했어요. 근데 그것은 저는 바른 해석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 군사력을 가지고 복음을 전한 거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사랑을 가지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잘못 해석함으로 말미암아 문화 명령이 많이 곡해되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꼭 창세기 28장이 아니라고 그래도 성경 전체가 다 사실은 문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 전체를 우리는 진리의 말씀이라고 그래요. 진리를 깨달으면 어떻게 됩니까? 확신을 갖잖아요. 아, 이 말씀이 이거구나. 근데 확신을 가지면 어떻게 되죠? 행동을 하게 됐어요. 행동을 하는 삶의 양식들, 양태들이 다 문화로 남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7대 비전 중에 그 기독 문화를 그러니까 문화 비전을 말을 했는데, 이 세상을 기독 문화로 바꾸자는 거죠. 문화 비전은 그런 건데, 이 문화 비전에 담을 것이 너무 많고 큽니다.
이 교회에서 문화스쿨이라고 아주 작게 하는 거 있어요. 보니까 플룻, 바이올린, 가야금, 드럼, 첼로, 이걸 문화스쿨이라고 그러는데 뭐 작은 문화스쿨이죠. 그런데 이거는 사실은 문화 비전을 이거라고 얘기를 하면 너무 이 문화를 한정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화는, 기독교 문화는 그리스도인의 삶 전체가 문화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 출산, 그리고 자녀를 기르는 거, 우리가 그리고 사업하는 거, 죽음과 장례까지 이것을 다 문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좀 안타까운 게 있는데 요즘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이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내가 믿는 하나님과 복음을 너무 확신을 하고 이 말씀대로 살아서 문화를 구현해 나가야 되는데 오히려 세속 문화에 물드는 것을 봅니다. 이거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뭐 요즘에 결혼식 하는 세대들 보면은 이 하나님 없는 결혼합니다. 제가 결혼식을 여러 곳에 가서 보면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이제 하나님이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쫓겨나셨네. 그러니까 하나님 거기 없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없습니다. 그래서 참 너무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진리의 말씀으로 교훈을 해야 되는데 뭐 양가의 덕담으로, 그게 거기 무슨 하나님이 계십니까? 덕담에. 뭐 덕담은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것인데 그 말씀을 들고 서는 자도 없고 말씀을 말하는 자들도 없고 심지어 성혼선언마저도 사회자가 성혼선언을 합니다. 참 저는 그런 것이 안타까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니까 세상 사람들 앞에서 기독교인으로 이렇게 우리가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성혼을 해야 그게 저는 옳지 않습니까? 저는 그것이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저는 성혼을 하기 전에 혼인서약을 하는데 제가 암기를 하라고 시킵니다. 그 왜 암기하냐면은 그걸 암기해야 남아있으니까. 그래서 그 암기를 시키고 성혼 선언을 할 때 목사가 하긴 하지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을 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결혼한 어느 그 가정을 갔는데 성혼선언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러니까 가서 그게 하나님이 설 자리가 없으니까 제가 미리 가가지고 이렇게 앉혀놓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축복 기도를 해줍니다. 결혼식 하기 전에 해주는 거죠. 그리고 끝난 다음에 뭐 거기 순서에 그게 없으니까 제가 어떤 부부에게 말했습니다. 니네들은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는데 이게 저기 성혼 선언을 그렇게 했는데 그건 하나님 없이 한 거니까 나하고 다시 하자. 그래서 그 식당에서 세워놓고 제가 했습니다. 선언을 해줬어요. 오늘 결혼한 이 사람들은, 이제 결혼한 사람들이 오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결혼식을 했으므로 이들의 결혼이 원만히 이루어진 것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그렇게 해줬는데, 근데 하나님이 모든 부분에서 이제 밀려나기 시작해요. 그거는 말씀을 버리는 것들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이 바울 사도께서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그랬는데, 이 결혼식이나 장례식 이런 걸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방편이 되게 해야 합니다. 제가 이제 그 장례식 집례할 때 일부러 많이 말할 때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그 유족들이 거기서는 뭐 벗어날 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더 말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복음 속에 문화가 들어있고 문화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아서 복음을 자랑스러워함으로 기독 문화를 이 땅에서 드러내는 복된 권속들이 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